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산뜻한 디자인의 미니멜리사 지그재그 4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멜리사 샌들을 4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27,900원에 get하세요. 4위입니다. 반짝이는 실버 멜리사 포제션 샤이니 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9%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지금 바로 멜리사 샌들을 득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화이트 컬러의 멜리사 울트라걸 보우3 플랫 슈즈가 할인 중이에요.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화감으로 데일리룩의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멜리사 포제션 AD 샌들이 특별 할인가로 24% 할인된 가격으로 산뜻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멜리사 샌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멜리사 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썬 다운타운 AD 샌들이 47% 할인되어 35,910원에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멜리사 샌들을 지금